잘 안 되면 어떡하지? 이번에 시험 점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것도 제대로 못하면 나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아니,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 왜 나만 이렇게 걱정이 많지? 이런 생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아르고 심리를 응원해주세요.
예민한 사람들은 자주 불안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좀 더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노력하죠. 혹시 내가 생각하지 못한 건 없나? 빠뜨린 건 없나? 신경이 곤두섭니다. 실수에 대한 강박이라고 할까요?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면 내가 너무 과민하게 구는 것 같아요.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좋게는 스트레스 받지 마, 나쁘게는 아우 적당히 좀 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런데 나도 이런 내가 싫단 말이에요. 이렇게 불안이 올라오면 이런 예민하게 반응하는 나에게 짜증과 화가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나한테 스스로 분노 섞인 비난을 하게 되죠. 아, 좀 정신 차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기분이 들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내가 아끼는 가족이라면 어떨까요? 내가 나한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똑같이 윽박지르고 화를 내실 건가요? 아마 아닐 겁니다. 내가 도와줄 건 없는지 그 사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질 수 있도록 격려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열심히 찾아볼 것 같아요. 실수할 게 불안해지고 과민하게 구는 나한테 싫어질 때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내가 가장 아끼는 사람이 겪는 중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 사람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고 나면 그 메모에 받는 사람의 이름을 나로 바꿔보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신다면 그걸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굉장히 색다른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쓴 메모를 지갑에 넣고 다니세요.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이 메모를 보고 조금 정신을 차려보는 겁니다. 내가 나에게 너무 하드하게 굴지는 않나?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에게 너무 비난하는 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들 때, 자기 비난 조금 이렇게 올라오려고 할 때, 그때 이 메모를 찾아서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실수에 예민하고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강박적으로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은 대체로 아이일 때 부모님이 엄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수를 그저 실수로 인정해주고 그럴 수 있다고, 다음에 조금 더 조심하면 된다고 따뜻하게 말해주기보다는 혼을 내고 아니면 짜증스러운 반응을 보였던 거죠. 나의 부모님이 내가 어릴 때 나에게 따뜻하게 양육하지 않았다는 건 어른이 되고도 많은 결핍을 초래하게 됩니다. 하지만 충분히 스스로 그 결핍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이제는 내가 나에게 격려를 해주면 되거든요. 물론 어린 시절의 결핍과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선 많은 시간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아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어린 시절이 조금 힘들었다고 해도 내가 계속해서 그렇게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에게 나의 비난이 올라올 때 실수를 하지 않을까? 혹은 실수를 했을 때 야, 너 왜 그러냐? 진짜 이런 불안, 짜증, 화가 막 올라올 때 나 스스로에게 캄 다운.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해. 모든 사람들은 실수를 합니다. 실수는 고의적이지 않죠. 그리고 누군가를 곤경에 처하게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괴롭히려고 실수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건 실수가 아니죠. 아마 이렇게 실수에 예민하신 분이라면 평소에 신중하게 그리고 노력을 하는 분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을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가 좋지 않았어도 혹은 실수가 있었어도 괜찮아요. 그 결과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어요. 지금 당장 실수한 것에 대해 나를 비난하기보다는 나의 실수 혹은 나의 상처를 조금 감싸 안아주고 타인에게 하듯이 나에게도 조금 더 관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책의 센시티브의 한 토막을 저의 스타일대로 이해하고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누르신 분이라면 대체로 내가 내 실수에 강박이 있거나 약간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삶의 방식 때문에 지금 나의 삶이 너무나 힘들다면 제가 지금 이야기해드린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저에게 큰 응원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